안녕하세요, 밀크캣입니다. 오늘의 펄덕펄덕은 바로 짠! 바로 이글립스의 라이블리 리퀴드 글리터 섀도우인데요. 요번에 이렇게 4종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게 되었어요. 그래서
It looks like snow.
너무 괜찮은 제품들이라서 여러분들에게 사용하는 거 보여드리면서 사용감 같은 거 이제 말씀드리고 발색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글립스 제품들은 가격도 저렴한데 제품도 굉장히 좋고 진짜 우리나라에서 정말 정말 괜찮은 중소기업 브랜드 중 하나인데요. 이 라이블리 리퀴드 글리터 섀도우가 정말 펄이 너무 예뻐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안 할 수가 없었어요. 이거는 4호 메탈릭 로즈라는 컬러예요. 여기 이렇게 바른 다음에 빠르게 블렌딩을 합니다. 양 조절이 힘드니까 휴지 등으로 손가락을 이제 닦아내면서 좀 가장자리도 블렌딩 해주고요. 엄청 반짝반짝거리죠. under도 발라줍니다. 픽싱되기 전에 빨리빨리 해야 돼요, 이거를. 이렇게 베이스로 깔아준 다음에 이렇게 다녀도 괜찮긴 한데 너무 glittery해서 눈이 부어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좀 미들 톤의 브라운 컬러의 섀도우를 사용해서 음영을 좀 잡아줄게요. 제가 사용하는 거는 SVI 컴플렉스라는 섀도우인데 이게 진짜 예뻐요. 좀 작은 섀도우 브러쉬를 사용해서 쌍꺼풀 라인까지만, 헛꺼풀이신 분들은 눈을 떴을 때 한 3mm, 2mm 그라데이션이 보일 정도까지만 이렇게 덮어주세요. 그러면은 glittery한 게 조금 묻히면서 굉장히 자연스럽게 예뻐져요. 브러쉬를 세워서 under도 뒤에서 2분의 1까지 잡아줍니다. 짠! 이쪽이 훨씬 더 자연스럽게 음영이 들어갔죠? 자, 이렇게까지 했는데 이것도 굉장히 이쁘지 않아요? 여기다가 아이라이너, 마스카라 해도 메이크업은 끝이겠죠? 근데 이제 저는 조금 더 진한 메이크업을 할 거니까 데일리 메이크업 하고 싶은 분들은 여기까지만 하셔도 되고요. 조금 더 들어가 볼게요. 자, 조금 더 어두운 섀도우, 저는 페리페라의 초코프레소를 사용했는데요. 이 제품을 가지고 이제 아이라인 같이 좀 음영을 더 넣어줄게요. 요즘 아이라인을 안 하고 이런 섀도우 제품들로만 이제 막 메이크업을 하는데 굉장히 편하고 좋아요. 자연스럽고요. 얇은 브러쉬를 가지고 아이라인 그리듯이 그려주세요. 원래 발랐던 것과 블렌딩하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눈 끝은 진짜 아이라인으로 빼줄 거니까 남겨줄게요. 일단 자연스럽게만 그라데이션 해주고요. 남은 양으로 언더 뒤에서 3분의 1 부분만 발라서 블렌딩 해줍니다. 어때요? 이쪽 눈보다 이쪽이 훨씬 또렷하죠? 역시 메이크업의 파워. 아, 이래서 내가 화장한다니까. 다음 이제 아이라인 같은 경우는 이제 붓펜 라이너로 얇게 예쁘게 빼주시는 게 좋아요. 저는 제가 정말 정말 사랑하는 디업의 아이라인을 쓸게요. 이거 진짜 좋아요, 여러분. 너무 좋아요, 지금. 짱짱입니다. 딴 건 필요 없고 눈꼬리만 얇게 예쁘게 빼줄 거예요. 길게. 거의 눈의 3분의 1이나 4분의 1 지점에서 그냥 삼각형을 그린다 생각하면서 얇게 빼주세요.
Falling in love just a million times.
짠! 이쪽이 좀 더 또렷해 보이죠? 자, 여기까지 했으면 여기서 이제 다음 liquid 제품을 사용할 건데 1호 밀키웨이랑 2호 샤인타임이 있는데 둘 중에 뭘 쓰는 게 나을까요? 오늘은 이 밀키웨이를 써볼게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색깔이기도 해요. 그래서 밀키웨이 얘는 정말 소량만 쓸 거니까 소량만 덜어서 애교살 쪽에 먼저 발라주고요. 아, 너무 이뻐. 진짜 소량씩 덜어서 콕콕 눌러주셔야 돼요. 너무 세게는 또 누르면 안 돼요. 왜냐면 너무 세게 누르면 liquid라서 원래 발랐던 섀도우 이런 것들이 같이 벗겨질 수가 있어서. 이쁘죠? 그리고 눈두덩 위에도 진짜 소량씩 말려가면서, 너무 한꺼번에 하면은 원래 발랐던 섀도우들이 진짜 잘 벗겨지더라고요. 그래서 말려가면서 천천히 해야 돼요, 진짜.
Cigarette ash, it looks like snow.
미묘하지만 이쪽이 딱 정말 입체적으로 보이면서 굉장히 예쁘게 반짝거리거든요. 이 맛에 제가 펄을 쓰죠. 이렇게 해서 이글립스 라이블리 리퀴드 글리터를 사용한 메이크업이 완성되었습니다.
You say you wanna dance. You're worrying, oh, you'll end up in the wrong hands. And you're having fun. Why don't you show your friends?
좀 반짝반짝거리긴 한데 저는 이 정도도 충분히 되게 좋아하는 펄덕후라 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한번 제품들의 발색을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1번 밀키웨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컬러기도 해요. 이게 실제로 보면 실버 펄하고 화이트 펄, 골드 펄이 같이 섞여서 정말 너무 예쁘거든요. 화면에 이게 이쁜 게 다 안 담겨서 너무 아쉬워요. 지금 갈치같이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더 예뻐요, 진짜 여러분. 이거 진짜 실제로 봐야 돼. 이건 꼭 사야 돼. 다음 2호 샤인타임. 짠. 얘가 1호보다 좀 더 갈치 같은 느낌이 들긴 해요. 얘는 이제 베이지 펄로 구성이 돼 있는 아이예요. 그래서 warm tone 분들이나 좀 약간 누구나 사용하기 좋은 그런 컬러예요. 피부색과 비슷한 베이지색이니까. 다음 3호 위스키빔. 짠, 이게 3호예요. 3호는 진짜 warm tone 분들에게만 추천하는 그런 컬러인데 정말 예쁜 브론즈 컬러예요. 그래서 진짜 너무 예뻐요, 이거. 되게 고급스러운 골드 바 느낌? 딱 소량씩 발라서 블렌딩하면 반짝반짝반짝 해가지고. 다음은 마지막으로 4호 메탈릭 로즈입니다. 얘는 많이 붉은 계열의 갈색이에요. 그래서 보면은 이게 1호, 2호, 3호, 4호인데요. Cool tone 분들한테는 1호랑 4호를 추천할게요. 그 다음에 warm tone 분들한테는 2호와 3호를 추천할게요. 물론 4호도 warm tone 분들 쓸 수 있고 2호도 cool tone 분들이 쓸 수 있습니다.
And you are nothing.
Out focusing. 이렇게 하니까 펄이 잘 보이네요.
Dance.
And you're worrying, oh, you'll
이렇게 해서 이글립스의 라이블리 리퀴드 제품 4개를 살펴봤는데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진짜 취향 저격이에요, 정말로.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구매해도 정말 후회를 안 하실 것 같고, 일단 가격이 저렴하고 리퀴드 제품이기 때문에 좋은 게 이게 딱 착 마르면서 피부에 붙어가지고 나중에 어딜 가질 않더라고요. 시간이 지나도 적어도 80% 이상은 계속 남아있었어요. 단점은 이제 섀도우 위에 바르고 이제 그 다음에 이런 제품들을 바르잖아요. 그래서 pressed 그 압력이랑 그 다음에 양 조절을 잘못하면 원래 발랐던 섀도우들이 지워진다는 단점은 있어요. 그래서 초보보다는 메이크업 좀 고수, 중수 이상 분들에게 추천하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걸 또 어떻게 활용을 할 수 있냐면은 아이라이너 브러쉬 가지고 덜어가지고 이렇게 더블 아이라인, 반짝이 아이라인 같이도 이제 해가지고 페스티벌이나 특별한 날이 있을 때, 클럽 갈 때, 그럴 때 활용하기도 굉장히 좋은 제품이에요. 리퀴드 제품이 사실 테크닉만 정말 풍부하다면은 활용하기는 좋은 그런 제품이긴 해요. 좀 도움이 되었다면은 아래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다음 펄덕 제품도 또 이렇게 바로 있을 거니까 기대해주세요. 그럼 밀크캣은 여기서 인사하겠습니다. 안녕! 우리 보석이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